안녕하세요. 신소영 작가입니다. 오늘은 칸나를 그려볼게요. 칸나를 보면 정원의 슈퍼모델처럼 길쭉하고 시원하게 줄기를 뽐내요. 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하는 것 같아요. 외떡잎 식물이며 여러 해살이 풀이에요. 넓은 타원이고 줄기를 감싸고 있어요. 키가 일에서 이 미터 자라며 잎 길이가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예요. 뿌리는 길고 굵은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. 꽃은 여름부터 가을까지 피며 줄기 윗부분에 달려요. 열매는 잔 돌기가 있고 동그스름해요. 씨앗도 동그랗고 딱딱한 검은색이에요. 꽃말은 행복한 종말, 존경이라고 해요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